나 지금 어때? 괜찮아 보여? <laughs> 최소한 눈에 잘 띄긴 하겠네. 당신도 힘내줘. 드레스가 조금 신경 쓰였지만 이젠 괜찮아. 응, 나 여기 있어. 한눈 팔지 말아줘. 저쪽이야. 응. 지금 돌아갈 테니까 너무 걱정 마. 어, 당신만 두고 가려니 어째 불안한데. 나 없는 동안 별일 없었어? 정말이지? 아, 다행이다. 좋아. 이렇게만 하면... 어? 어? 어, 아니야. 아무것도. 음, 뭔가 자꾸 늘어나는 것 같지만... 어, 난 다른 곳 보고 있으면 되는 거지? <laughs> 고르느라 정말 고생했어. 음, 고마워. 아, 안 돼. 금방 일어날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줘. 어, 나 여기 있어. 아, 아니야. 오래 기다린 건 아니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마. 저기, 역시 검은 쪽이지? 아, 아니, 그러니까 내 말은... 어, 어, 당신 여기도 좀 봐줬으면 좋겠는데. 어, 응? 몰래 훔쳐보고 있었다고? 하, 하여튼 말은 잘해요. 아, 너무해. 이렇게 드레스까지 입혀놓고 자꾸 걱정시킬 거야? 당신 요즘 뭔가 잊고 있는 것 같아서 말인데 내가 조금 더 크거든? 아, 당신 그걸 지금 꼭 재봐야겠어? 어, 어? 꼭 여기서 시켜야겠어? 아, 알았어. 하면 되잖아. 나도 좋아해, 사령관. 당신 여기까지 와서 다른 애들 생각하고 있는 건 아니지? <laughs> 알았어. 의심해서 미안해, 당신. <laughs> 어, 뭘 못 참겠다는 거야, 정말. <laughs> 키스 먼저 해주는 거 아니었어?
아, 알겠어. 당신 마음대로 해. 나는 당신이 먼저 고백해주기만 기다리고 있었어. 미안해. 그리고 고마워. 앞으로는 나도 좀 더 솔직해지도록 노력할 테니까 계속, 계속 이렇게 다정하게 안아줘. 아, 어제 일은 어제 일이고 오늘은 어떻게 할 생각이야? 뭐? 기, 기대한 거 아니거든? 아, 알았어. 난 가만히 있을 테니까 마음껏 받으라고.